안녕하십니까? 눈을 떠보니 귀하의 방이 아닌 완전히 다른 풍경이 보여 굉장히 당황하셨을 겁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신다면 귀하께서는 귀하께서 있던 세계가 아닌 다른 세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글은 장난성 글이 아닌 실제 상황을 대비하여 작성된 글이며 이 글에 적혀있는 수칙서의 수칙이 너무나 허무맹랑해 보여도 하나도 빠짐없이 잘 따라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수칙은 귀하의 목숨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주변을 둘러보시고 심호흡을 하십시오. 살아남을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 비상식적인 광경이라도 저희가 작성한 수칙서를 따라주신다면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안심하십시오. 글씨 배경이 빨간색으로 칠해진 부분은 저희의 탐사로 확인된 막혀버린 탈출 루트이니 신경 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현재 귀하가 계신 곳은 바다가 보이는 탁 트인 공원이지만 위를 올려다보면 하늘 대신 천장이 있고 천장엔 무수한 둥근 조명들이 즐비해 있는 현실에선 존재할 수 없는 형태의 공간일 것입니다. 이곳은 과거 사이비 종교 집단의 사유지였던 공원으로 79년도에 공원 중앙의 첨탑 건물에서 1000명에 달하는 모든 신자가 빙 둘러 서로를 찔러 집단 자살을 감행한 이후로 이 공원 자체가 이동되었습니다. 정부는 이 행동을 일종의 정결의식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절대 감정의 동요가 일어나도 밖으로 표출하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곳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은 생존율이 높은 순으로 나열되었습니다. 공원의 역사관을 통해 탈출하기, 일명 역사관 루트, 천장까지 올라가기, 일명 천장 루트, 바다의 특정한 구간으로 뛰어내리기, 일명 바다 루트. 귀하의 탈출을 기원하며 먼저 가장 생존율이 높은 공원의 역사관을 통해 탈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역사관 루트. 역사관을 찾으십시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역사관까지 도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공원은 비정상적으로 넓은 천장 아래 비정상적으로 넓은 넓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육안으로는 역사관은커녕 흙길밖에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돌아다니는 것은 금물입니다. 어떠한 끔찍한 것들이 도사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저희의 수칙을 따르십시오. 주변에 보이는 나무 중 적당히 큰 나무를 찾아 오르십시오. 나무들의 크기는 구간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가장 큰 나무의 크기는 킬로미터 단위로 자라기까지 합니다.
이런 나무에 오르는 것은 자살 행위나 다름없으니 적당히 주변을 둘러볼 수 있을 만한 나무를 올라가십시오. 제64차 탐사 결과 모든 나무가 말라 건드리기만 해도 독성을 내뿜는 재가 되어 사라짐. 요원이 나무를 만지자 방호복 틈 사이로 독을 품은 고체 입자가 들어가 온몸에 퍼짐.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자살. 뿌리를 살피십시오. 뿌리가 일반적인 나무보다 훨씬 더 엉켜있고 그것이 거의 징그러울 정도로 엉켜있다면 그 나무는 나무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장 자리를 피하십시오. 제64차 탐사 결과 식인나무로 파악되었던 나무들 전체가 자발적으로 바다에 빠져 익사함. 주위를 둘러본 뒤 돔 형태의 건물을 찾으십시오. 돔 형태의 건물이 바로 역사관입니다. 이곳의 지리는 파악할 길이 없습니다. 귀하의 육안을 믿고 그 방향으로만 직진하십시오. 제64차 탐사 결과 돔 형태의 건물은 보이지 않고 육안으로 보았을 때 3km 높이의 첨탑이 천장을 뚫고 서 있었음. 돔 형태의 건물이 보이지 않음. 돔 형태의 건물을 아무리 찾아도 볼 수 없다면 공중화장실을 찾으십시오. 공중화장실은 생각보다 많은 곳에 위치해 있으니 입구에 피가 발라져 있지 않다면 들어가셔서 세면대나 변기 쪽의 바닥을 살피십시오. 공간이 이동되면서 미처 사라지지 않고 같이 이동된 공원 안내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안내서를 의지하고 안내서에서 기념관이라고 써져 있는 곳을 향해 이동하십시오. 안내서에선 역사관이 아니라 기념관이라고 써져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공중화장실이 보이지 않거나 바닥에 공원 안내서가 있지 않다면 나머지 두 방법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제64차 탐사 결과 공중화장실이 모두 파괴되었음. 공중화장실 바닥에서 가끔 등장하는 개체인 얼굴의 한 부위가 비정상적으로 큰 형태의 유기체도 자발적으로 바다에 빠져 익사한 것으로 보임. 역사관 내에서 취해야 할 행동. 역사관 내에서는 절대 정숙을 유지하고 다녀야 합니다. 귀하의 목표는 역사관 내를 무사히 지난 후에 존재하는 정체 모를 자와 이야기를 나누고 현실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역사관에 있는 글씨는 알아볼 수도 없을 뿐더러 계속 바라본다면 정신을 잃고 쓰러질 것이고 어디서 나온지도 모를 자들에게 끌려가 귀하는 시체조차 남지 않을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십시오. 알아야 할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이 공원은 파란 예수를 믿고 숭배하는 자들이 만든 공원입니다.
역사관은 그에 따라 두 파트로 나뉘어져 있는데 공원의 역사와 제64차 탐사 결과 역사관의 교리 파트를 제외한 모든 부분이 완전히 파괴된 것을 확인. 파란 예수의 생애와 교리입니다. 공원의 역사 부분에선 딱히 주의해야 할 부분이 없이 그저 하나의 관람객 행세를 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나 파란 예수의 생애와 교리 부분에선 정말 한 글자 한 글자 집중해서 보아야 합니다. 그리곤 감명받은 것처럼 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정말로 파란 예수를 믿는 것은 위험합니다. 영원히 빠져나올 수 없게 됩니다. 알아볼 수 없는 글을 지나면 8m 크기의 십자가에 매달린 파란 예수의 동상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귀하를 깔아 뭉개는 눈빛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일 것이지만 전혀 당황하지 말고 기도나 묵념 등등 진심으로 파란 예수에게 말하는 것처럼 보이도록 하십시오. 눈빛을 철회할 것입니다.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면 그저 존경심을 표하는 아무 행동을 취하십시오. 행동은 최소 10분 이상 취하십시오. 제64차 조사 결과 동상이 흔적도 없이 사라짐. 파란 예수의 교리 부분의 글씨의 정신 오염도가 매우 높아짐. 요원을 비롯한 5명의 요원이 글씨를 읽고 첨탑으로 향함. 제9차 조사 결과 요원이 바닥에 엎드려 펑펑 울며 아무 말이나 하자 추레한 행색을 한 자들이 요원의 등을 두드리고 쓰다듬어주며 위로하는 듯한 행동을 하였다. 유기체와의 대화. 역사관 바깥으로 나오면 한 유기체가 서 있을 것입니다.